안녕하세요, 비버입니다. 이번에 바차타 다섯 번째 부분 한번 해볼 거예요. 일단 먼저 보여드릴게요. 자, 방금 보셨던 게 다섯 번째 부분이고요. 천천히 설명하면서 해볼게요. 맨 끝에 이렇게 끝났어요. 웨이브 두 번, 그 다음 페이지 하나, 둘, 셋. 한 바퀴 돌리면서 남자 팔이 이렇게 오고 남자 반대 팔로는 여자를 밀어주면서 뒤로 한 칸씩 가요, 서로. 그 다음에 이쪽 손으로 데리고 오면서 손을 바꿔서 이렇게 씌워주면 여자는 어깨를 여기, 여자는 여기 어깨에 손을 주고 그 다음에 목부터 할게요. 그리고 남자는 이렇게 하면서 할 때 바로 발을 이렇게 해서 크게 서줘야 돼요. 그래야 중심을 잡아줘야 되니까. 그 다음에 팔로 목을 돌리면서 이렇게 다 돌아가면 어깨가 잡혀요. 그리고 이쪽 손으로 방향을 살짝 틀면서 그 다음 큰 웨이브, 웨이브를 한번 만들어줘요, 남자가. 그 다음 여기서 여자를 올려주면서 올라오면 그 다음에 헤드 롤 해서 끝이 나요. 자, 반대도 한번 해볼게요. 반대로도. 여기서 웨이브가 끝나고 하나, 둘, 셋. 한 바퀴 돌면 남자 팔 들어가고 골반이 밀어서 말아줬다가 데리고 오면서 씌워주고 여자는 남자 어깨 손 올리고 헤드 롤을 한 다음에 이쪽 손으로 방향을 틀면서 큰 웨이브를 해주고 그 다음에 여자를 끌어올리면서 다시 웨이브, 헤드 롤. 자, 이렇게 할 거예요. 여기 보면 여기 팁은 우선 남자가 벌리고 내려갈 때 같이 이렇게 무릎을 굽혀주는 거, 이게 포인트예요. 한번 다시 보면 와서 바로 밀어주죠. 그 다음에 데리고 와서 여기 헤드 롤 하면서 방향을 같이 틀어줘야 돼요. 너무 세게 하면 여자가 한 바퀴를 돌기 때문에 돌리면서 살짝 틀어서 웨이브 할 때 여자가 앉을 때 같이 앉아주면 이렇게 리드하기 쉬워요. 그래서 올리면서 헤드 롤 이렇게.
방금 보셨던 부분이 바차타 다섯 번째 부분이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